어제까지는 미세먼지 걱정 없이 청정한 날들이 이어졌는데요. 오늘 중서부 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겨주셔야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중서부 지역 곳곳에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는데요. 국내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강원도를 제외한 중서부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에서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전라북도와 경상북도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의 시작인 내일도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 이어지겠는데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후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가 대부분 해소되겠는데요. 비가 내린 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